예, 안녕하시죠? 예. 또 어, 일주일이 지나서 오늘 또 일요일입니다. <laughs> 어제 저 토요일 날 비가 좀, 좀 제법 많이 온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저 강원도 쪽은 왜 이렇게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이 작은 나라에서 어떻게 강원도 쪽 눈, 저기 비가 이렇게 안 오는지. 겨울에 눈은 많이 와요, 그쪽에. 그런데 비가 이렇게 안 오는지 참 가물기 불공평하네요. 불공평합니다. 발음이 좀 맞나요? 불공평합니다. 불공평. 자, 머리카, 머리, 이, 숱이 이렇게 음, 가지런히 잘 내려온 편이에요. 어, 보통들 보면 이제, 예, 파마 기운이 있고 또 일부러 뭐 파마를 하신 분도 있고 그런데 이분은 그냥 내추럴한 그런, 어, 상태입니다. 자연스러운 상태네요. 예. 그리고 뒤에 와서 묶음 머리를 하셨네요. 예. 이렇게 묶음 머리 한 것 같아요. 음. 그 올, 지난번에도 또 얘기했지만 올 가을은 왜 그렇게 오기 싫어하는지 상당히 더디게 옵니다. 그래도 날짜가 지나니까 할 수 없이 겨우 약간씩, 예, 조석으로 좀 시원함을 느낄 뿐이지 한낮에는 아직도 한여름 더위가 그냥 계속되고 있네요. 아, 참. 제가 이렇게 나이 별로 많이 안 먹었습니다만 내 나이 되도록 이렇게 더운 일 년은 처음 봅니다. 처음 본다는 게 아니라 처음 지나고 있네요. 이제는 말까지도 좀 더듬는 편이 되네요. <laughs> 예, 말도 더듬어지네요. 세월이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이분은 귀걸이도 하지 않으셨어요. 예, 보통들 귀걸이들 많이 하시는데 귀걸이도 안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이제 키워드가 여름 끝자락, 이렇게 제목이 여름 끝자락입니다. 예. 아, 마음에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을을 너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많은 분들이 가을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분이 키워드가 여름 끝자락. 처서가 지난 지 벌써 뭐 상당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덥죠. 예. 자, 여기에 이 옷에는 여기 어떤 빼, 음, 글씨가 조금 이렇게 딱 돼 있네요. 무슨 글씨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그럼 굵은 색, 굵은 펜을 좀 지나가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서 반짝반짝 빛납니다. 예. 머리 기름 바르신 것 같아요. 반짝반짝 빛납니다. 좀 더 진한 거죠. 이건 별로 안 진하네요. 이것도 안 진하네요. 사인펜이 이렇게 지금 다 어떻게 망가졌나요? 이걸로 할까요? 조금 나네요. 그리고 묶은 머리가 핀인가 뭔가 모르겠네요. 묶은 것이 핀 같기도 하고 끈 같기도 한데요. 색깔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색깔이 그 묶은 끈이 색깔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약간 색깔을 넣어봅시다. 예. 자, 이분 여름 끝자락. 예, 이분이 에, 주문하신 지는 다른 사람 분보다 조금 일찍 주문하셨는데 제가 게을러 가지고 이제 겨우 어, 그림을 그려 올려드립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좋은 시간 많이 되시고요. 쉬, 편하게 쉬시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쇼트 영상 올라갑니다. 자, 쇼트 영상 구경하러 갑니다. 하나, 둘, 셋.